안녕하세요. 별거다아는놈입니다. 나사에서 최근 소식이 들어왔는데요. 외계 행성 케이-18 비대한 내용입니다. 지구보다 8.6배 무거운 이 행성은 지구에서 120광년 떨어진 곳을 돌고 있어요. 놀라운 건 이 행성이 생명체 거주 가능 지대에 있다는 겁니다. 나사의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이 행성의 대기를 자세히 관측하고 있습니다. 수증기, 메탄 같은 생명체 관련 가스를 분석하고 있는 거죠. 하지만 단서 하나로는 생명을 단정할 수 없습니다. 대기뿐 아니라 행성의 표면, 내부, 별의 진화까지 함께 분석해야 하거든요. 최근 과학자들은 K-18b가 하이시언 행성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. 하이시언이란 수소로 이루어진 대기와 거대한 바다를 가진 행성을 말하죠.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지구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의 생명체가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. 외계 생명체 발견은 단 한 번의 관측이 아니라 수백 시간의 집요한 분석과 반복된 검증의 결과입니다. K-18b는 아직 많은 것이 미지수지만 확실한 건 우리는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. 당신은 이 우주에 정말 혼자인 걸까요?